E X B C.
저렇게 샀어야 되는데, 그러면. 저 정령의 형상, 벤시의 장막. 아,
잘 들린다.
음, 방어구로 좀 사야겠어, 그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석, 석, 돌리고, 석.
지금은 딜이 좀 부족하죠?
치다!
Q.
어!
아이, 느렸어.
아, 느려졌잖아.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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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아, 느려. 아!
아우, 왜 이렇게 잘 때려? 아, 현자. 아, 이거 때릴걸. 이. 그렇지.
그렇지! 도망가야 돼!
억제기가 곧
섞을까 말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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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쪽으로 온다.
문제로다.
일단 도망갔어. 일. 일 눌러. 아!
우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도망갔어! 으아! 됐다!
큰일 났다!
가자, 다시!
아!
피.
아. 사자.
이거 살 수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더 좋은 거잖아, 그지?
그때 좋은 건가?
근데 우리가 이거 사, 사버리지 않았나?
안 샀어, 아직. 저번 판에 샀지.
안 산 건가? 그런가?
응.
이거 사자, 그럼.
방어 아이템은 이번 판에 안 샀어.
그래, 이거 사자. 이 눌렀는데, 그죠?
아, 음, 안타깝다. 안타깝다, 안타까워.
이럴 수가. We were surrounded by enemies.
음.
Surrounded, sandwich. 가자.
구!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아, 이 킬 십 데스.
아.
삼 킬 해보자.
그래, 삼 킬.
정령의, 정령의 형상이요?
삼 킬 노려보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다음에 정령의 형상 하자.
섞을까
알겠습니다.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정령의 형상.
문제로다.
Q, Q, Q. 아, 잡아, 잡아, 잡아. 이, 이. 그렇지.
그치?
도망가. 아, 샌드위치다!
아, 샌드위치. 아, 도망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Q!
아군이
왜 자꾸 Q
어, 씨, Q 왜,
당했습니다.
꺼?
Q 왜 이렇게 꺼, 자꾸, 아, 습관적으로 끈다, 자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알랄랄랄랄랄랄.
석, 돌리고,
알렐렐렐 뭐야.
알랄랄랄. 알랄랄랄.
자, 자. 아, 둘이나 있네. 아, 씨. 부시지 마. 야, 넘겨, 넘겨.
웃이지 마!
아, 도망가겠다. 도망가겠다.
아, 도망가야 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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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도망가야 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오케이, 파괴됐어.
안 돼!
씨.
어, 안 돼!
피해. 아, 야, 너무 좋아.
아,
P, P. 정령의 형상?
적어, 그냥. 아, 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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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 정령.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령의.
열이잖아, 열. 하나만 눌러.
아, 왜 지워지지 않아.
영.
정령. 의. 형상.
여기 있다.
아, 이거네.
마무리.
이거네.
아, 이거네.
어, 여기까지 샀어, 여기까지. 요걸 해야 돼.
포탑이
많이 먹어야 돼. 가야 돼! 아.
제압되었습니다.
음, 아, 우리 지겠네.
나나나나나.
음.
Green one? Green one? What green one? 아, 예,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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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정령의 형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아래.
Got it.
예, 한국 서버입니다.
네, 한국 서버야, 한국 서버.
버니허니님, 안녕하세요.
Go!
잘 들린다.
내가 도와주마! 화이트 삼십사.
일단 얘네, 얘네.
Q.
아, 저런 애들한테 맞지 말라고.
자식들, 자식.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가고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우린 여기서 얘네는 다 막아, 막아놓자. 알겠지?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일 눌러놔. 어이, 자식이, 씨.
빨리, 빨리. 아, 나와.
아이씨. 아, 얘네 세네? 왜
있다.
어.
이렇게 많이 달어?
그래. 슈퍼봇.
일 다시 눌러.
고, 가운데로.
시간이 다 돼가는군.
가운데.
콩지로 풀 파워인가요?
밥은 먹어야 밥은 하라.
자. 해주자. 음, 디피아이 최, 최대치라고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자, 일 다시 눌러. 아, 눌렀구나.
뭐,
자, 일로 와, 따라! 아이씨.
잘 들린다.
음. 오케이.
시간이 다 돼가는군.
Q. 아이씨, 이렇게 돌아가. 이놈들아.
아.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학살 중입니다.
이놈들아. 안 돼, 도망가자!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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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도망가자. 이거나 마트 삼.
하고 있다.
왜 팔십구밖에 안 달지? 세안이스니 엄청 맞고 있어. 아, 진짜! 안 돼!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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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우씨.
아, 씨, 백하자, 백하자.
도망가자, back, back, back.
아, 그냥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잘 들린다.
가는 게 더 빠르겠어.
어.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P.
아직 안 돼. 천구백이야. 아무것도 사지 마. 가자! 다시 가!
아, 이제 십칠 했네.
잘 들린다.
아까 R 눌렀어야 되는구나. R. 예. 아, 우리, 아, 우리 세 칸 다 달아, 다 했네?
섞고 돌리고
응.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섞고.
재생성 됩시다. Q다.
Q다.
뭐 있다.
어, W.
와! 오, 말 뻔했어. 잘 피했지.
R 눌렀어. R 눌렀어.
안 눌렀다고?
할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
자, 이, 이, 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제가 이쪽으로 봐야지 이가 돼.
미쳐 날뛰고
다시!
그치?
있습니다.
뭔가,
더블 킬.
시간이 다 돼가는군.
그렇지.
일 초만 더, 아, 아, 됐어, 됐어. 또 E 누를 수 있네.
까비.
E.
다시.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칠. Q고. 케일이 하이, 하이브리드 트리를 간 것 같아. 이마방보다는 란두인 얼어붙은 심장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뭐 있다.
파괴했습니다.
일 다시 눌러.
Q다. 어, 나와, 나와, 나와.
아, 나 때린다.
아.
아이씨, 왜 나 때려.
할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네, 백할까? 백하자. 아, 리틸이 세네요.
음.
아, P.
아, 좀만 더. 아까 좀 아까 뭐라 그랬지? 하이브리드 컨텐츠가 이, 이방보다.
얼어붙은 심장이 뭐지? 가시바옷은 되는데?
아, 근데 저게 나을 것 같아.
그래.
아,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좀만 더 하면 되는데.
오케이. 가자.
잘 들린다.
잘 들린다. 신지드 정령 란두인까지 더 나오면 체력 사천오백 돌파해서 어느 마방만 돌려도 신지드 반, 반피도 못 빼.
음, 오케이, 그거.
시간이 다 돼가는군.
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럼 뭘 사야 돼? 정확히 제가 지금 사야 되는 게 뭔가요?
가고 있다.
어, 왔어!
오, 왔구나.
알 쓰고 미리.
자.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거, 아.
아이씨.
아, 나와, 나와. 아! 아, 이!
아이.
아, 이 되게 안 돼. 아, 그렇지, 됐다.
됐다.
어, 또 왔다, 또 왔다.
네, 도망가, 도망가.
이거 하고.
아, 안 돼!
아, 패스, 패스! 도망가, 도망가!
아이씨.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정령의 형상이요? 정령의 형상 먼저 가겠습니다. P. 정령의 형상. 요거.
고. 이제 할 수 있어.
됐다. 이거, 이거 먼저 갔습니다. 란두인은 필수라고요? 아, 정령의 형상이랑 란두인은 필수래.
란두인 뭐였더라?
요거.
아.
그럼 뭘 빼야 되지? 뺄 게 없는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그지? 하나 더 할 수 있나?
응. 어, 하나 더.
아, 이건 다른 거잖아. 그지?
아, 이게 란두인이 되잖아.
아, 이게 란두인 되지?
어.
오케이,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죠?
어. 위로 올라가야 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음. 마지막 하나가 벤시의 장막이나 얼어붙은 심장. 아,
아.
적 더블 킬.
더블 킬!
그 전에, 그 전에 아마 게임 터지, 터지겠죠, 그죠?
마지막 적!
안 돼! 오지마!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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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빨리, 빨리!
아, 터졌다!
아!
터졌다!
졌다.
사 대 삼이 의미가 없군요.
졌어요.
이거 바꿔주고 창.
기다려봐.
음, 예.
졌습니다요. 잠깐만요. 자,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좀 봐주신님과 모노토로스님, 그리고, 보스와나님까지 해서 다시 게임 생성하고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대, 다 초대할게요. 오케이. 모노토로스님, 좀 봐주신님까지. 자, 선착순에 여러분 다 들어오십시오!
아, 음. 주아, 주아. 어, 솔부엉씨입니다. 사 대 사였네요?
어, 저, 좀 봐주신님,
또 오셨다. 역대사님은 뭐야?
어, 좀 봐주신,
자, 오 대 오 갑니다. 왜?
야, 이분 벌써 게임 시작하셨나? 게임 중이신가요?
아까 열 시네? 열 시에 오신 거네.
음,
음,
상아 한 번 더 하면 좋을 텐데.
다 해요, 뭐. 아무나 들어오시겠지, 뭐. <clears throat> 아, 안 해본 베인 하셨군요.
아,
정고.
지금 막 딜을 하고 있군요. 노룬의. 근데 나 아직까지 그 룬 특성에 대한 그 개념이 안 쓰는데.
나도 모르겠어. 나도 개념이 안 서. <laughs> 뭔지 모르겠어.
<laughs> 뭔지 모르겠어.
오 대 사 할까요? 안 들어오시는데?
오 대사, 오 대사? 아, 그럼 저 끼고 오 대사 해요, 오 대사. 저희, 저희가 오 쪽으로.
음, 음. 이렇게 하면, 하면 돼.
응. 오 대사. 저희 끼고 오.
예. 탑에서 만나자고요? 알겠습니다.
탑에서.
세안이스니라 또 온다.
<laughs> 네.
<laughs> 넵, 그래.
음.
음, 음, 음. 아, 지혜님께서 이만 오천구백 원짜리 마우스 마력 조절이 안 된다고.
어, 오셨네? 아, 됐다, 됐다.
됐나요?
오. 고 할까요?
음. 아까 다 불렀는데 안, 안 온 거 보니까, 음, 하고 계신 것 같아.
음, 안 하시, 어, 하고 계신 거.
직스로 하시나 보네. 갑시다. 룬 특성이라는 게 캐릭터에 플러스 능력치 주는 거예요. 다, 지금 처음 시작할 때 가장 가격이 싼 아이템 하나치 들고 시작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마.
아.
가자, 가자.
고고고고고고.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
예.
자, 신지드.
신지드, 신지.
한잔 하겠나?
한잔 하겠나? 화학자.
준비 완료!
제, 제 친동생이, 제 친동생이 화, 뭐야, 화공학과 다녔는데. 경호님 진짜 가차 없으시다고.
음.
오늘 누구랑 만날까?
시작.
음.
아, 벌써 열한 시야. 이거 하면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지?
시간, 시간 빨리 한 판 하면은 삼, 사십 분이기 때문에.
응.
어, 어.
나 좀 있으면 씻어야 되는데, 아.
하다, 아니면 이번, 이번 판 내가 할게, 그럼. 내가 지금 씻으러 가.
아, 그럼 씻고 얼른 씻고 올까? 하고 있을래?
응. 어, 그러네. 보, 보초하나님께서 이엑스비 시즌 끼고 오 대 오 했을 때 두 번 연속으로 이김.
아, 잠깐만. <laughs>
행운의, 행운의 여신이라고 써줘. 행운의 여신. 이 여신.
이번에도 과연.
너 그러면 지금 씻으러 가. 일찍 자.
아, 하고 싶은데. 나 세수만 하고 올게. 하고 있어봐.
음, 세수하고.
세수하고 와서 좀 하다가.
아, 미리 세수해, 그러면.
응, 지금 미리 하고 올게. 여러분, 저는 잠깐 씻고 오겠습니다.
아, 칠, 육, 오.
어이, 오빠 열심히 키워놓은 신지는 내가 막판에 해야지.
그래, 내가 키워놓을게. 일단 씻고 와. 자, 갑니다. 그죠? 갑니다. 띠용. 오 대 사입니다. 오 대 사. 음, 음, 음. 샤코로 너무 오래간만에 하신다고요. 아, 샤코. 아, 얘구나. 솔부엉이 씨님. 그죠? 쿠님이 솔부엉이 씨님이죠. 그죠? 아, 이게 저희가 채팅창에서의 그 아이디랑 게임상의 아이디랑 좀 매칭이 좀 안 될 때가 있어요. 룬트가 없어서 이게 적응되나 모르겠네요. 라고 하셨네요. 자, 자, 일단은 요걸 먼저 살까요? 좀 많아잖아, 그냥. 이걸 먼저 할게요. 이번에는 Q를 하고 top에 아무도 안 가죠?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전판 진짜 열시, 열심히 했는데, 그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돈 일구삼팔 님. 상대는 니달리라고요? 아, 알아이피라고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Rest in peace? 예, 큰일났나? 삼십 렙 찍을 때까지 롤 방송 관전만 해야지라고. 아, 케이에스에이치면 안녕하세요.
가고 있다.
아, 아까 오셨구나. 그죠? 너무 그게 수준이 안 맞나봐요? 열불나서 못하겠다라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I bought a potion, right? Potion. 숨어 있어야지. 음, 예. 와도 살 거 그랬네. 죄송합니다. 열불나서 못하시겠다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잘 들린다.
복구누워님이 저기 계시네요.
음... 자, 예, 플라스크만 샀습니다. 맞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막타 때리고.
좀 아플 거야.
나이스. 예.
잘 들린다.
아씨, 맞았어, 씨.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막타를 먹어야 되는데.
보고 있다.
아이씨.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이거나 먹어라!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보고 있다.
쏘. 일단 도망가겠습니다. 백하겠습니다. The rest in one hundred thirty gold. The buy the potions here so you can survive longer. Okay. Okay, thanks. Anyway, uh, I'll buy this. Save for tear. 여신의 눈물? 아, 오케이. Save for the tear. 야, 아직 모자라죠? 이거 먼저 사겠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음, 예. 올라갑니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오케이. Thanks for advice. Advice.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나와라.
잘 들린다.
자, 오는군요. 아, 맞았어, 씨.
잘 들린다.
좋아, Q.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First Blood. Double kill.
둘.
잘 들린다.
오이, 씨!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아, 진짜! 안 돼! 오케이, 귀환합니다.
적에게
아, 씨! 아, 씨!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섞
저기서 저게 봤다니, 아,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거의 도망갔는데, 아, 씨.
뭐 있다.
저게 봤다니. 근데 비읍디귿이 뭐죠?
잘 들린다.
이놈들아.
시간이 다 돼가는군.
좋아. Next time before you, before you try it and the first uh, that one is good actually. Okay.
섞 돌리고 섞.
Okay, thanks. Okay, I'll do this.
뭐 있다.
Okay, level up.
처형되었습니다.
섞을까 말까.
이거나 먹어라.
문제로다. 시간이 다 돼가는.
아씨. 아씨. 아씨.
했습니다.
아, 막 쫓아오네. 아.
중입니다.
아, 부들부들이에요? 아, 그렇군요. 부들부들. 먼저 사겠습니다. 피로월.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아, 이킬 당했어, 씨. 바들바들. 아. 뽀들뽀들. 예, 티진님 안녕하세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반갑습니다. 아, 나 혼자 이킬 당했어. 아, 씨. 예, 지각비각해서 노래 한번 하세요. 늦었으니까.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아, 참, 진짜.
뭐 있다.
그, 좋아.
잘 들린다.
아, 왜 이렇게 때리는 거야? 아, 진짜. 안 돼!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아, 씨. 아, 씨. 아, 계속 죽어. 아. 아우, 빡쳐. 아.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아, 나 혼자 삼 킬 당했어. 아. 못 이기겠어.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못 이기겠어요, 저 사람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들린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도 밀쳐 날뛰고 싶다. 그죠? 가자마자 죽는다는 걸 인식했죠, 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 있다.
그건 뭐임?
더블 킬.
아사테. 못 벗고 누워님 도망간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안 돼. 아씨, 왜 이렇게, 도, 왜 이렇게 많이 다뤄, 아씨.
잘 들린다.
왜 이렇게 많이 죽는 거예요?
돌리고 섞고.
음, 음, 예. 더 이상 죽을 수는 없지.
시간이 다 돼가는군.
자, 쉽자.
가고 있다.
도망가자, 또. 아씨! 아, 왜 이렇게, 아, 미치겠네.
가고 있다.
아씨. 네, 솔맥스님 들어가세요. 아, 진짜 빡쳐. 아, 아, 나 혼자, 아, 왜 이렇게 많이 죽은 거야. 아, 알바 하시는군요.
잘 들린다.